아, 파닭 주세요. 아까 제가 먹기로 했던 그 집 있잖아요. 아, 문 닫았네. <laughs> 개열받네 진짜. 아, 12시까지라며. 아, 진짜 열받네.
어스레 오늘 오하사 12위인가?
뭐라고? 오하아사 12위가 뭔 뜻이에요? 아, 오하아사가 운세예요? 어, 나 몰라. 나 처음 들어봐.
요즘 젊은 것들 사이에서 유행한다는 별자리 운세, 각 별자리 특징 인간, 복슬, 덜그럭, 해물탕 이렇게 4개의 진영으로 나뉜다고 함.
아, 어스레 늙었노.
아, 진짜? 아, 저런 거 나 우리 때는 그냥 오늘의 운세 이런 거였는데, 오늘의 운세 포춘 쿠키 이런 거였는데. 야, 포춘 쿠키로 해. 왜 바꿔?
인상.
아, 늙기 싫다. 개신기하다. 저게 뭐야?
팀 복슬분들 찾아요. 개인적으로 팀 인간분들은 진짜 노잼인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아무튼 아내 플러스 1점. 저 팀 인간이에요? 아, 팀 인간이야? 노잼이야?
사자,
아, 나 사수자리예요? 아, 그래요? 아, 그 별자리로 하는 거야?
사수, 처녀, 쌍둥이가 팀 인간.
그렇게 나누는 거구나. 아, 이해했어. 그럼 나 지금 아까 그 말에 되게 화내야 되는 거네. 복슬복슬 아니야. 인간팀 좋아. 야, 결국 어떻게 뭐 저기 세상을 지배한 건 누구야? 인간이야. 무슨 복슬복슬이야. 결국 인간이 세상을 지배한 겁니다. 인간의 이 위대함을 아십시오. 쟤네가 할 수 있는 말은 인간 노재미조밖에 없어. 우린 할 수 있는 말이 너무 많아. 아무튼 오하아사 그거에 인간팀 노잼이라고 하신 분 차마 심한 말은 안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좀 심한 말 하면 좀 잔인해져요. 아시겠지만 저희는 많이 먹어요. 예? 복슬복슬한 것들 많이 먹습니다.
전대요 뭐 우짤건대요.
예. 조심하라 이 말이에요. 님들은 이제 인간 재미없다 뭐 이거밖에 못하겠지만 저희는 파괴할 수 있어요. 지금 믹서기 킵니다. 제 송곳니 이거 송곳니 이거 발동시켜요 진짜로. 덜그럭 팀들도 있을 텐데 너네는 우리가 쨍그랑해요. 조심하세요 진짜로. 너넨 우리 안 건드려서 제가 일단 참습니다. 어쨌든 까딱 수틀리면 쨍그랑합니다 진짜로. 바닥에 통 내려놓으면 깨져요. 조심하세요 진짜. 이렇게 하는 거 맞죠? 유행 따라가기 되게 쉽다야. 이제 오하이오 그거 할 줄 알아요.
팀 인간의 팀 결과는 팀 해물탕을 올바른 타깃에게 전달하기 건데 이러면 해물탕을 아무래도
와, 저건 뭔 헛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다. 저 정도까지 가니까 그냥 뇌가 녹네요. 무슨 암호문 같아. 무슨 나폴리탄 괴담이냐 저거? 그래서 이게 뭐라고요? 오하요? <laughs> 오하아사. 오하아사. 예, 재밌는 거 배웠습니다. 어쨌거나 깝치지 마십시오. 인간팀한테 깝치지 마세요 진짜. 손질해요. 아, 어떡할 건데? 아니 어떡할 건데? 싫은데요? 뭐 까불 건데요? 만 하지 말고 어떡할 건지 대안을 제시해봐요. 짐승들 들이받을 거예요? 덜그럭들 뭐 어떡할 건데? 단단해지기? 재질 철로 바꾸기? 녹여 그냥. <laughs> 용광로에서 그냥 한 10분만 들어갔다 나오면은 형체도 없는 게
팀 인간은 팀 복슬 소속 사자한테 물려버려라 크.
동물원에 있잖아 너네. 이미 승부는 끝났어. 이미 니네가 그 안에서 편안한 삶을 안주하고 있다는 것부터가 끝난 거야 게임이.
아니, 다시 나가보든가. 저기 자연으로 돌아가봐. 어떻게 되나. 듀아 하고 올 거잖아요. 아, 빨리 닭가슴살 주세요. 현기증 나니까 듀아 이거 할 거잖아요. 탈락이죠. 되도 않는 도발을 해. 재밌다. 이렇게 노는 거구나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거를 이제 운세랑 결합한 거야. 그러니까 운세랑 결합을 했는데 이제 그걸로 편가르기에서 싸우는 약간 그런 WWE까지 하고 이렇게 하는 건 거지. 그러니까 난 이거 되게 그것처럼 느껴진다. 피나치고 치킨도 먹고 피자도 먹고 운세도 보고 맞짱도 뜨고. <laughs> 약간 그런 복합 음식점 있잖아요. MZ 스타일 음식점. 그거의 스타일에 맞춰서 나온 느낌?
아니 덜그럭 없으면 인간 발전 못했음 석기시대 모름.
너네 인간 없으면 그냥 돌인데 뭐 쌤쌤이죠. 니네도 이런 매끈한 라인을 가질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? 너네 인간 없었어 봐. 그냥 거칠거칠한 피부, 트러블 잔뜩 난 채로 그냥 땅바닥에 놓여있는 걸 뿐이야. 우리가 다 가공해줘가지고 아주 매끈하고 윤기 있는 피부로 만들어준 거 아니야. 고마운 줄 모르니 감사를 좀 표해라 임마. 같은 편인데 무섭다고요? 다른 편으로 가볼까? 근데 솔직히 인간팀 아니면 이길 자신 없어요. 근데 솔직히 이거는 인간이 밸런스 너무 높다. 이거는 솔직히 도구랑 저기 짐승 쪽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아, 근데 뭐 어떻게든 방법을 찾진 않았을까?
오히려 복슬에서 진화해서 인간 된 거지.
아, 저렇게 갈 수도 있겠다. 인간 전에 복슬이었어. 맞네. 내가 만약에 복슬팀이었으면 나 할 수 있는 방법이 떠올랐어요. 내가 만약에 복슬팀이었다? 그러면은 야, 인간으로 진화하기 전에 우리가 다 자살했으면 어떡할래? <laughs> 우리가 집단으로 절벽에서 뛰어내렸으면, 우리가 집단으로 바닷속으로 들어가서 그거 했으면 어떡할 거였어. 너네 못 나오는 거야. 우리가 선조야. 어느 안전이라고 조상한테 싸가지 없이 <laughs> 말을 터. 원래 같으면 그것도 못해, 겸상도 못할 녀석들이 이러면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요? 이런 방법이 있었네.
어쨌든 진화했죠?
<laughs> 배은망덕한 거죠. 네, 배은망덕한 거고 어떡하라고. 난 인간인데, 난 인간 편인데 발전하는 거 막지 그랬냐? 공룡시대에 다 잡아먹지. 아, 그땐 없었구나. 이거 롱폼각이다. 야. <laughs> 생각보다 이거 가지고 많이 떠들었어. 개재밌네. 끝났으니까 덜그럭이랑 화해해줘. 알았어. 사실 모두가 필요하죠. 고양이 그거잖아. 복슬이잖아. 난 고양이 없으면 살 자신 없어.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필요한 존재입니다.